내가 보고싶어요 빨리 보고싶어 내고싶어 쟤가 내고있다 220분 안녕 안녕하세요 일본 오래 기다리셨죠 제 제노 음? 말처럼 방송이 약간 아파서 죄송합니다 벌써 다먹었 아, 어. 네, 2423분 들어오셨고요 100만 년기다려서데그럼안 돼요 <laughs> <laughs> 네. 어, 바나나우유 맛있어? 어, 너무 맛있어 어. 오늘 방제가 뭐죠? 방제가 방제? 방제 Too, too Much Information 방제. 방전? TMI 방제가지 방제목 쟤나나 방이잖아 VF 제목, VF. 젠나나 방, 젠나나 TMI, TMI 뭐뭔 뜻이죠 Too much information, information. 한마디로 nail care technology 아무 말대잔치입니다 <laughs> 와, 우리 시인들 좋아. 자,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까요? 시작해 볼까요? 아, 좋아. 시인들 좋아. 채널크 채널 윙크. 채널 윙크, 윙크 빨리 빨리 하지. 옳지. 자. 자, 그 자, 윙크 빨리 해야지. 빨리 해야지. 어, 잠깐만요. 오, 오 잠깐. 봐 봐. 저기 옆에 봐 봐. 아니야. 어, 이거 보면 머리 위로 하트. 하트. 한국 추워요? 더워요. <laughs> 어디지 어디지? 하 아, 재밌다 벌써 재밌다 고마워요. 이제 <laughs> <자>, 그 다음에 <laughs> 여러분 제가 있는데 재밌다고요. 마크 생? <laughs> 뭐라고 마크? <laughs> 마크 생일 선물 뭐 사줬어? 뭐 사줬어 재노야? 재민이 재민이가 마크 형한테 옳지 옳지. 아 이거 아무 아마아마한테도안 아무, 아무, 알려주는 건데 재민이가 어, 옳지, 옳지. 어. 마크 형한테 어. 그 신발을 사줬어요. 그네. 근데... 보통 신발이 아니에요. 그죠? 수능 100일 남았어요. 어, 파이팅! 아니, 마크 오케이. 형, 마크 형 이름이 써져 있는 신발이에요. 윙크? 재민이가 특별히 나 사랑해. 저 사랑해요. 준서 윙크. 아하. 재민 너무 사랑해서 딱 고마워요. 싫어, 싫어. 나 먼저 볼 거야. 이거 오늘 작은 소하트밥 먹었어. 여러분 밥 먹었어요. 오늘 선수 봤어요. 어디 가요? 지금저 지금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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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지금지금니터링을 지금은 지금은 지금 재민아 음. 더, 더, 더 <laughs> 어, 살짝? 살짝 지금. 너도 윙크 윙크 어 칫솔 어떤 색이야? 보라색이은 진짜? 은 지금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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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나지금 나도 모르겠어. 아, 나 나도 보러 갈. 아나 핑크색이다. 너내거 쓰는 거 아니지? 에이. 오케이. 나는 오늘 제니쇼 갔어 어. 젠 봤대요. 대문 안 봤대요. 아니야. 봤어. 너무 하고 좀. 제니 얼굴이 너 진짜 유재민이야. <laughs> <laughs> 아, 잠만 잠만 잠만. 아니야 싫어. 안 뺏겨. 중중에 누가 더형 같아? 제가 더형 같죠? 나나 사랑해 사랑해요. 나나의 손 흔들어줘. 안녕. 자 여러분, <laughs> 사실 뭐야 계속 시켜봐. TMI잖아 투머치인포메이션 예. 둘이 보면 둘이 하트 Hi. 낭. 재니 재민이 생일 선물 뭐 받고 싶어요? 제 생일 선물 은 오직 시진이 사랑이면 됩니다. 어? 그럼 나안 줘도 돼? <laughs> 어... 고마워. 100일 고마워 힘내요 아 잠깐만 그게 아니라 지금 오늘의 그 원래 주제를 알아야 돼 우리가 주제 오늘의 주제가 뭐냐 투머치 인포메이션이잖아 그래서 우리가 원래는 저희 두명만 있잖아요 그래서 왜 두명이 있을까요? 제가 제노를 데려 왔습니다 너가 온게 아니라 내가 제가 왔죠 <laughs> 재민이가 재이가 저랑 저랑 크게, 너무 하고 싶어서, 더쉬까지찾아왔어요 그래서 투 t 치인포메이션 information 네요네 h e 그러면, 그러면, o n g b u a c h a m t i a 나 a Chromion, c h r 이 m i o n Chromion, c h r o m i 일 n c h r 요 m i o n c h r o 지성이는 요즘 축구게임을 합니다 그럼 이제 인준이, 너무너무, 인준이는 너무너무, 요즘 뭐하죠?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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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이 많아요 축구게임 혼자 자, 하는데 그 인준이는 아, 뭐하 옆에 뭐 사람 하죠? 있는 줄 알았어요 저도 그냥 그럼 인준이는, 뭐... 줄 알았어요. 자, 그럼 인준이는 뭐... 같이 게하는줄 알았어요 그럼 인준이는 뭐하죠? 인준이는... 영화를 요즘 많이 보더라고요 끝이요 응. 그럼 요즘 하죠. 재민이는 뭐하죠? 재민아 저는 요즘 어, 그거 했어요. 그거, 그 뭐지? 그 있잖아. 그... 뭐 제가 제노한테 뭘좀 많이 해줬어요? 특히 밥을 제일 많이 해줬는데, 간장계란밥. 여러분들, 지금 부터잘 <laughs> 들으세요. 투머치 인포메이션 갑니다. 자, 제노가 얘가 맨날 이러잖아요. 봐봐요. 얘가 <laughs> 이러는데 숙소 가면 완전 그냥 뭐막 노잼 뭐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애교쟁이로 변해요 맨날 뭐 어, 재미나 막 이러면서 막 침대 막 와가지고 아닌데 막... 아닌데 <laughs> 여러분 아니에요 제가 나중에 더 자세하게 얘기해요 오케이 아니, 해도 돼 해도 돼 해도 돼 <웃음> 그러니까 <웃음> 여러분들 제노 어떻게 해요 봐봐 이렇게 제가 딱 침대에 딱 아닌데 침대에서 제가 딱 쉬고 있어요. 혼자서 이렇게 가만 히 이렇게 딱 누워있으면 갑자기 제노가 막불컥딱 등을 딱 열고 딱 들어와서 갑자기 재민아 배안 고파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오 어, 나는 안 고프지 이러면 이제 그때부터 시작이에요. 제노가 이제 시작을 합니다. 이제 막막 막 껴안고 뭐 재민아 밥 같이 밥아 근데 여기서 희명하고 싶은 게 이렇게 안 하면 재민이가 안 움직여요 아니 침대가 얼마나 폭신폭신한데 그게 침대에서 있어. 누워서 이렇게 재민이가 네. 게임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제가 재민아 배 안고파? 그러면 재민이가 응 아니야 응. 배 안고파 이러면 일단 나가요 일단 그럼 제가 배고프잖아요 다시 열어요 끌고 내려와야 돼요 그러, 안 그러면 밥을 안 해줘요 너도 장난 아니거든 <laughs> 그 재민이가 해주는 간장 계란밥 진짜 맛있어요. 그한 자다가 배고파서 깨서 일어나서 재민이 깨워서 간장 계란밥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너 자다가 그랬었어. 응. 신기한. 자 그래서 저희가 또한 가지 또 엄청난 소식이 있죠. 그남 멤버들한 얘기하는. 아 오케이 오케이 계속해봐. 그그 그래, 그래서 어디까지 갔지? 너까지 갔어. 마크? 아니, 마크? 마크, 마크, 마크 형, 아... <laughs> 지성이, 연진이, 재민이. 요즘 해찬이는 뭐 할까요? 해찬이는 뭐 할까? 숙소에서는뭘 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laughs> 같이 안 살기 때문에. 아 그건 들었어요. 요 요즘 다시 다시가? 어? 형들이랑 컴퓨터 게임 한다고 들었어요. 다시 그 뭐지? 그, 그, 그 레전드 있잖아요. 아. 레전드 레전드 Lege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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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 e 습 e n d Legend Legend l e g e 에 d Lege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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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 e g e 엘리치옹들이 마크 형 방에서 제발 노래 부르지 말라고 아우 <laughs> 소리 한 적이 있대요 그렇다고요 네. 진짜 재미가 없어요 <laughs> 예. 뭐야 네, 이렇게, 이렇게 반응이 반응 좀아 슬퍼졌어 아 그러지 말라 슬프지 뭐야 마이크도 안 차우 아, 마이크 안차도 되나 아 맞다 핸드폰으로 핸드폰 하고 있는데 <laughs> 아, 오케이 저희가 그이 어, 차에서 방송하려고 했지만 방송이 아픈 관리로 휴대폰 방송으로 돌렸어. 그래도 어떻게든 그래도 장소는 여기입니다. 가는 시간 동안 무조건 시즈니와 게이를 SM 엔터테인먼트 지금 아, 그게 뭐... 중요한 게아니에 지금 시즈니 얘기하고 있잖아요. 저희는 시즈니랑 얘기하는 게더 중요한데. 알시. 내가 몇달왜 이렇게 붙을까? 응. 그렇지. 그래서 우리가 또 내일 뭐 8월 8일인데 8월 8일 8일 88 8월 8일 블랙온블랙 블랙 그 저희가 그 블랙 블랙온블랙 오디션을 보러 가야 된다. 감사합니다. <laughs> 아 저희가 내일 시험을 보는데 여러분 응원해 주세요. 화이팅! 오케이 이제 넘어가고 다음. 우와 숙소에서도 연습을 <laughs> 그 영환 재상에게 밥 먹으면서 연습할 것 같아. 언제 컴백? 몰라. 모르겠요 몰라요. 아 인이어. 아 <laughs> 오케이. 여러분 보셨어요? <laughs> 재민이의 인이어를 보셨나요, 여러분? 저못 봤어요. 지금 없어? 지금 있지 않아? 없어 없어. 집잖아. 아나 숙소에다 놓고 왔어. 어, 나그 뭐지 보통 이렇게 막 아무데서나 안 차고 보관해놔요. 저희가 저희만의 이니어를 맞췄거든요. 좋은 기회로 맞췄는데 재민이가 거기다가 뭐라고 썼죠? 이니어 이니에다가 이니셜을 새겼는데 뭐라고 썼죠? 네, 봐봐요, 봐봐요. 일단은 제가부터 얘기합시다. 그러면 음, 저는 어... 빨간색. 검은색, 그리고 빨간색 쪽에 날개를 달았습니다 어... 그리고 이쪽에는 NCT 제노비 이라고 필기처럼 이니셜을 모셨습니다 저는요, 그냥 뭐지 이니어가 일단 하얀색, 그 안쪽은 하얀색이고요 그다음에 겉에가 금색하고 이쪽은 은색인데 아, 이쪽이 은색! 떨어졌어. 어쨌든 간에 은색, 아니야. 금색 부분에 나나가, 대문자로 나나가 써있고 그다음에 은색 부분에 NCT 젠이 써있어요. 저의, n 제, 제 마음속에. 써있다고 재민이가 얘기하고 있어요다제 마음속에 항상 있는 NCT 젠. 왜 말을 못 하니? 다시. 제 마음속에 항상 있는 NCT 젠. 사랑해아 근데 너무 아 <laughs> <laughs> 너무 아 근데 그게 <laughs> 어떻게 그렇게 맞추게 됐냐면 그러니까 뭐 인이어를 이제 커스텀을 해야 되는데 이게 되게 갑작스럽게 커스텀을 한다고 하셔가지고 급하게 올라갔죠 급하게 올라가서 <laughs> 뭐지? 뭐지? 뭘 새기지? 이렇게 막 고민을 하다가 근데 그 순간 떠오른 게 팬분들이 떠올랐어요 그래서 시즈니가 떠올라서 시즈니를 새기고 근데 시즈니 분들이 저를 제일 많이 불러주는 게 나나예요 그래서 옆에다가 바로 나날을 새기고 전 연습하러 왔습니다 시즌이 옆에 재민이 있다 재민이 옆에 시즌이 있다 이금뭐 <laughs> 감사합니다 알겠어 알겠다알까 알겠어요, 알겠다, 알겠다. <laughs> 아저씨, 알겠어요. 그래, 그래서 우리가 좀뭐뭐채노는뭐더 얘기하고 싶은 거 있어? 이거 보면 손씨 있어야죠 너 할래? 제노를 용서해주세요. 죄송합니다. <laughs> 제노야 시즈이한테도 애교 부려요. 애애교 부려 어? <laughs> 아, 좀. 또? 아왜 애교 좀부려줘 팬분들한테? 야 팬분들이 얼마나 감사하냐고예 이렇게 소중한 시간을 사용하셔가지고 우리를 봐주신다는 게 얼마나 감사한 거예요. 그러니까 빨리 애교를 보여드리면. 아 맞아 여기 차가 흔들리는. 거야. 했어 잘했어. 응? 아못 봤어 다시. 안돼. 진짜. <laughs> <자. 웃음> 그래서 저희가요 지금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제가 제노를더 쉬운 점까지 가서. 데리고 왔어요. 제가 직접 데리고 왔어요. 믿지 마세요. <laughs> 직접 데리고 와서 지금은 다시 회사로 가는 길입니다. 연습하러 가는 길. 어, 근데 저, 우리가 또뭐 연습할 게 있어? 연습해야지. 그러게 어뭘 알겠어. 좋은. <laughs> 아 그리고 아 맞다 야. 아, 지금 아빠, 너무 지금 엄청 중요한 게 하나 남았어. 우리 끼성이가 어? 댄싱 하이에 나가자. 댄싱 로우는 없어요. <웃음> 아... <웃음> 댄싱 미들 없어요. <laughs> 와땀 나. 아니 잠만 우리 끼성이 우리 야. 우리 연약한 간년이고 얼마나 에이, 깜찍한 에이, 우리 에이, 그건 아니다 지성이가 어? 그건 아니 지금 우리 지성이가 지금 어? 어. 우리 자이언트 베이비가 그쪽에 갔다 빅베이비 댄싱아이에 웃음을 거머쥐로 갔다고 합니다 좀 그렇게 들었어요 <laughs> 여러분 응원 많이 해주세요 지성이가 많이 걱정하고 있단 말이에요 지금 거기서 잘할 수 있을지 없을지 되게 걱정 많이 하고 있는데 응원 많이 해주세요 지성이 뭐 잘하겠지 지성이는 뭐 있습니다 어릴 때부터 바삐 비보이 근데 문제는 비보이를 지금은 못해요 <laughs> 나나 생축? 저 아직 생일 아닌데 미리 축하해주신 시즈니 마음을 왜못 알아줘 고마워요 저 여기 어디지? 아, 어, 조진 조빙스... 스튜디오. 아, 맞아, 맞아. 여기 있다. 서로 핸드폰에 뭐라고 저장했어? 저 잼잼이 나잼이로 돼 있어요. 저는 도토리. 이 <laughs> 바꿔주면 안 돼, 이제. 야, 그래도 나는 하트까지 붙여놨다. 양 옆으로. 너는 그냥 잼잼 나잼이라 돼 있지? 응, 잼잼이 그지, 나잼이다. 그래? 그래. 알았어. 시즌이 얘기를 또 빼놓을 수가 없죠. 아 맞아요. 그때 우리 그 새싹의 응원봉 있잖아요. 초록색 응원봉 그게 너무 많아서 솔직히 정말 행복했습니다. 디디피 형잘자잘 자, 자, 가지고 자 아직도 껴안고 자고 있어요. 아 진짜? 네. 너의 예상과는 다르게 난 계속 껴안고 자고 있었지. 그래서 그래서 빨리 말해봐 시즌이 얘기아 거기. 여자 때 되게 사실 부산이고 이렇게 어니까 많이 못 오실 줄 알았는데 되게 많아갖고 솔직히 되게 힘 많이 됐고 행복했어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진짜 아니 그게 들어보니까 시즈니 분들이 막, 막 그저께부터도 막 기다리고 그게 선착순이어가지고. 아 맞아요 들어서 저도 들었어요. 그러니까 그 해수욕장이 엄청나게 막 햇빛이 세고 막 뜨겁고 아, 맞... 막 바다야 있지만 어쨌든간에 뜨겁지 않아요. 응. 오 오래 노래도... 그니까 그게 진짜 보통 힘든 일이야. 아 맞아요. 그 진짜 우와. 저희가 대단하다고 진짜... 느꼈어요. 와 박수 시즌 여러분의 박수 감동을 또 받고 진짜 감사하신 거 아시죠? 감사하신 거 아시죠? <laughs> 감사합니다 진짜. 와 <laughs> 아, 근데 오랜만에 그렇게 간거였는데 부산. 진짜 좋은 추억이었어요 <laughs> 맞아요. 어 마크랑 생일 파티 했어요? 그러게, 그러게. 아 우리 저희는 이제 드림이라서 꿈속에서 해요 마크. <웃음> <웃음> 오케이. 마크 형 생일 파티 따로는 못 해줬는데 아니 꿈속에서 했다고 하 응, 따로 못 해주고 꿈속에서 했어요. 맞아요. 네. 아 맞아, 진짜 많았어요 시즈니 분들. 진짜 거의 약간 갑자기 딱 우리 딱딱 오자마자 갑자기 막 뾰용. 그 뭐지? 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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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시즈니 여깄? 뭐지? 엔봉이야. 몰라. 사실. 몰라 나도. 맨 루나. 그... <봐바> 저희는 컴백해? 잘 모르겠어요 잘 모르겠어 <laughs> 잘 모르겠어 잘 모르겠어 그래서 언젠가는 어, 볼 날이 오지 않을까요? 그러겠죠 뭐 저희도 뭐 열심히 연습해서 실력 많이 키우고 이렇게 시즈니분들 만날 날을 기다리고 있을게요 그게 얼마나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여러분은 기다릴 수 있어요 어쨌든 저희가 지금 이제 이제 거의 약간 도착해 가거든요. 아, 거의 다 도착했네. 이게 오늘 오늘 약간 연결상의 이유로 약간 불안정한 그런 부분이 있었지만 그래도 끝까지 봐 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우리 시 여러분들 최고예요. 저도 한마어 사실 걱정 많이 했거든요. 왜왜 <laughs> <laughs> 이렇게 방송 못 하면 어떡하지 이렇게 생각했는데 좋은 장비가 있었기 때문에 <laughs> 여러분을 만날 수 있었어요. 그래서 모으셨고요. 그... 솔직히 오늘 투먼치이포메이션 저는 달성했다고 봅니다. 응. 너무 많은 말을 했어요. 여러분, 2탄도 있었으면 좋겠는데, 2탄에은 누가 될지 그리고 오늘 끝까지 기다려주고, 끝까지 봐주신 디즈니 여러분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어, 근데 뭔가? 뭔가 끝내기 아쉬운 거 같아. 아, 빠빠이. 아쉽지만 사랑해요. 사랑해.